사사기 이 장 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 사사기 사이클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십일 절부터 한 절씩 교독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바알들을 섬기며
애굽 땅에서 그들을 인도하여 내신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 곧 그들의 주위에 있는 백성의 신들을 따라 그들에게 절하여 여호와를 진노하시게 하였으되
곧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고 바알과 아스타롯을 섬겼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노략하는 자의 손에 넘겨주사 그들이 노략을 당하게 하시며 또 주위에 있는 모든 대적의 손에 팔아넘기시매 그들이 다시는 대적을 당하지 못하였으며
그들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의 손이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시니 곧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과 같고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맹세하신 것과 같아서 그들의 괴로움이 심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사사들을 세우사 노략자의 손에서 그들을 구원하게 하셨으나
그들이 사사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다른 신들을 따라가 음행하며 그들에게 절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순종하던 그들의 조상들이 행하던 길에서 속히 치우쳐 떠나서 그와 같이 행하지 아니하였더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사사들을 세우실 때에는 그 사사와 함께 하셨고 그 사사가 산 날 동안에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대적의 손에서 구원하셨으니 이는 그들이 대적의 압박과 괴롭게 함을 받아 슬피 부르짖음으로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심이거늘
그 사사가 죽은 후에는 그들이 돌이켜 그들의 조상들보다 더욱 타락하여 다른 신들을 따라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고 그들의 행위와 패역한 길을 그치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여 이르시되 이 백성이 내가 그들의 조상들에게 명령한 언약을 어기고 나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였은즉
나도 여호수아가 죽을 때 남겨둔 이방 민족들을 다시는 그들 앞에서 하나도 쫓아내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그들의 조상들이 지킨 것 같이 나 여호와의 도를 지켜 행하나 아니하나 그들을 시험하려 함이라 하시니라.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그 이방 민족을 머물러 두사 그들을 속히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며 여호와의 손에 넘겨주지 아니하였더라. 오늘 사사기의 사이클을 보면은 이런 식으로 돌아갑니다. 먼저 악을 행하는 걸 이제 타락이죠. 타락이 있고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재앙이 그걸 때문에 임하면서 사람들이 회개를 하게 되고 회개하면서 하나님이 사사를 통해 갖고 구원을 주십니다. 그러다가 또 사람들이 더 타락해버리는 그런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그래서 사사기가 우리가 큰 사이클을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데, 이런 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는 서론적으로 이제 사사기가 이런 식으로 전개될 거다 하는 것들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그런 중요한 어떤 서론적인 부분들을 보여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사기가 무슨 말로 끝나는지 아시죠? 사사기는 이십일 장까지 있고요. 이십일 장 이십오 절이 마지막 절입니다. 마지막 절에 맨 마지막에 우리가 잘 아는 말로 끝납니다. 무슨 말로 끝나죠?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우리 십일 절 말씀 앞에가 십 절 말씀 뭐라고 끝나고 있습니까? 십 절 말씀 한번 성경책 보시면 보듯이 십 절에 뭘로 돼 있죠? 그 세대의 사람도 다 조상들에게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조상들이 정말 여호와를 알려줬어야 되는데 이 알려주는 것에 대해서 실패한 거예요. 그러니까 알려주지 못하니까 어떻게 생각해요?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요. 이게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다 보니까 일어난 일들이 이제 십일 절 같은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한다. 악을 행하는 대표적인 것이 뭐냐면 바알들을 섬긴다. 이 바알들이라고 하는 건 바알이라는 자체가 원래 주인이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주인들, 우상들을 섬기는 일들을 의미합니다. 근데 실제적으로 바알이라는 이름, 이름이 하나가 있죠. 십삼 절 보세요. 여호와를 버리고 바알과 아스타롯을 섬겼으며 라고 얘기했어요. 근데 앞에서 십이 절에 보니까 애굽 땅에서 그들을 인도하신 내신 분은 누구예요? 그들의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예요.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 곧 그들의 주위에 있는 백성들의 신인데요. 그 신의 대표적인 게 뭐라고요? 바알과 아스타롯이에요. 이 바알과 아스타롯은 한마디로 풍요의 신이에요. 풍요의 신. 바알 신은 번개 창을 가지고 있으면서 포세이돈하고 굉장히 비슷해요. 번개창을 가지면서 비를 내려주는 신이에요. 또 죽은 땅과 같은 여름에 비가 한 방울도 안 오는데 바알이 비를 내림으로 부활한다 그래서 부활의 신이라고 얘기하고요. 그의 짝 여자가 항상 있어야 돼. 남자 신이 있으면 여자 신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여자의 신이 아스다롯이라고 하는 풍요의 신이 또 있었어요. 풍요의 여신. 이게 이제 풍요의 여신이 나중에 가면서 뭐 비너스 여신도 되고 또 아데미 여신도 되고 이 풍요를 하여튼 상징하는 모든 여신들로 세계에 자리 잡고 된 것을 보게 됩니다. 어쨌든 이 바알과 아스다롯은 그 다른 신, 곧 그들의 주위에서 섬기는 가나안 사람들이 섬기는 신들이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들에게 남겨놓은 신들이 올무가 될 것이다 라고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그들이 다 정복하지 않은 사람들, 그 사람들이 섬기는 신들, 그것이 그들의 올무가 되었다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 기성세대가 잘못 남겨주는 그런 부분들이 얼마나 우리 다음 세대에 큰 올무가 되고 또 이 죄악의 뿌리가 돼갖고 그들을 이게 그냥 우리 정도만 불행한 게 아니라 이걸 증폭이 돼갖고 더 괴로운 일들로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런 면에서 우리 세대에서 정말 쓴뿌리들을 꺾어 놓지 않고 그야말로 다른 이방 백성들, 다른 신들, 이 부분들을 꺾어 놓지 않으면 우리 다음 세대는 엄청나게 고생하게 된다. 이렇게 됩니까? 여호와를 알지 못함으로 악을 행하고 그 악 중에 최고의 악이 뭐냐? 선택을 잘못하는 악이에요. 선택. 자, 무엇을 취하고 무엇을 버려야 되는 게 있어요. 먼저 버려야 될 건 뭘까요? 안 좋은 것을 버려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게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사람들을 보면 이상하게 건강하지 않으면 않은, 않은 사람일수록 건강하지 않은 음식을 먹어요. 건강하지 않은 습관을 가지고 있어요. 이건 육신도 그렇고요. 영적인 것도 마찬가지예요. 건강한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오링 테스트라고 옛날에 했는데 혹시 아십니까? 하도 옛날에 했던 거라서 여기가 자기 좋아하는 음식 하나 들고 여기 이렇게 손가락을 이렇게 딱 짚고서 누가 한번 당겨 보면은 또 음식이 자기한테 좋으면 이, 이게 잘 안 벌어져요. 안 벌어지는데 안 좋은 음식을 딱 들고 있으면 이게 힘이 없어진다 그래갖고 실제로 그렇게 되는 것도 있었어요. 그게 뭐 과학적이냐 아니냐를 보지만 옛날에 오링 테스트라 해갖고 옛날에 많이 했던 것들을 보게 됩니다. 어쨌든 이 건강한 사람일수록 건강한 습관을 가지고 있고요. 이 약한 사람일수록 약한 습관을, 안 좋은 습관을 갖고 있는 것을 봅니다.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믿음이 좋은 사람은 점점 더 좋은 습관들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물질적인 빈익빈도 있지만요, 영적인 빈익빈이 굉장히 많아요. 영적인 사람은 어떻게 해야 돼요? 자꾸만 성전을 사모하고 자꾸만 경건한 것을 사모하다 보니까 더 경건해지고 더 단단해진 믿음을 가지게 돼요. 그런데 믿음이 약한 사람은 어떻게 됩니까? 이게 세상을 좋아하다 보니까 자꾸만 세상 것을 선택하다 보니까 더 세속적인 사람이 돼버렸고 나중에는 더 믿음이 약한 사람으로 변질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참으로 버릴 것, 여기 보는 버릴 것이라는 말과 섬길 것이라고 하는 부분들을 예시하고 있는데요. 이 뭐 십삼 절 보십시오. 여호와를 버리고 바알과 아스다를 섬겼으며 라고 얘기합니다. 우리는 과연 무엇을 버리고 무엇을 취하고 있는지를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내 시간 중에서 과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선택하는 삶을 갖고 있는지, 아니면 세상이 좋아하는 그런 부분들을 벗고 있는지, 내가 버리고 있는 것들이 지금 무엇인가, 정말 하나님의 것을 내가 버리고 여호와를 버리고 세상의 것을 섬기고 택하고 있는지를 한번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바로 이것이 뭐라고요? 여호와 앞에 악이요 그리고 타락이라고 이야기하고, 이것이 뭘 가져와요? 십사 절에 보니까 진노를 가져옵니다. 우리의 선택이 결국은 진노를 가져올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여러분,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복을 주는데도 전능하지만 벌을 주는데도 전능하신 분이에요. 어떤 전능이 자기에게 임하느냐? 임마누엘이 좋을 수도 있고 안 좋을 수도 있어요. 믿지 않는 사람 심판한테는 임마누엘이 정확하게 그들에게 진노를 제공하는 도구가 되고, 믿는 사람들에게 임마누엘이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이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죠. 모든 것을 아시는 전지 하나님이 하나님이 내, 내가 어렵고 주님의 길을 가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이 모든 것을 아시니 내 위로가 되고 힘이 돼요. 그런데 내가 죄 가운데 있으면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이 두려움의 하나님이 된다는 말이에요. 진노하는 하나님으로 내가 맞이할 것인가? 아니면 나를 힘 주시고 능력 주시고 나에게 축복 주시는 하나님으로 내가 맞이할 것인가는 내가 무엇을 선택하는 삶을 살고 있는가 하는 부분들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잘못 선택하고 그 길을 가는 타락한 인생들에게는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고, 이 진노의 구체적인 예를 얘기합니다. 노략하는 자의 손에 넘겨주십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의 방어막을 제거해버립니다. 그러면 우리 인간이 사탄보다 약해요. 그러다 보니까 사탄이 노력하는 자의 대표적인 거잖아요. 우리의 삶을 망가뜨리는데도 하나님이 방어막을 딱 열어주시는 동시에 우리는 무너집니다. 한마디로 우리의 지금 대기권이 무너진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오존층이 무너진다고 생각해 보세요. 거기에 있는 자외선부터 시작을 해갖고 해로운 오면은 우리의 피부가 다 타버리고 우리의 병이 들고 암이 걸리게 됩니다. 노략하는 손에 그냥 하나님께서 방치하게 되면 우리는 순식간에 무너지는 인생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 나도 옛날에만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있었던 게 아니라 우리가 과학적으로 살펴보니 하나님께서 이렇게 대기권을 통하여 지금 뭐 모든 사람들에게 그나마 구름 기둥과 불 기둥 우리를 보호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거 구멍 하나 뚫려갖고 열려버리면요, 그 밑에 있는 사람 생물이 살아날 수가 없어요. 그러니 하나님의 진노 앞에 설 사람이 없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고 먼저 우리 악을 깨달아야 됩니다. 그래서 노략하는 손에 넘겨지니까요, 그들이 노략을 당하게 돼버리는 거죠. 그리고 주위에 있는 모든 대적의 손에 이번엔 또 다른 말로 팔아 넘겨버리십니다. 옛날에는 아무것도 아니었던 뭐 약한 사람들에게 그냥 넘어가는 거. 옛날에 그런 거 있잖아요.
이 그야말로 이 정말 아무것도 아니었던 존재요. 정말 아무것도 아니었던 이 정말 이 감기에 해당하는 이 바이러스가 우리를 이렇게 괴롭힐 줄 누가 알았겠어요. 아, 그냥 약 한 번 먹으면 끝나는 거였는데 아무리 뭐 걸려도 뭐, 뭐 이 독감 걸려도 그래도 타미플루라고 하는 약이 하나 있어갖고 의사들이 그러더라고요. 누가 지난번에 의사가 나와갖고 어, 이 아나운서가 물어보더라고요. 선생님은 그 감기 백신 맞으시죠? 그랬더니 그러더라고요. 웃으면서 저는 안 맞습니다. 그러더라고요. 왜 안 맞냐 그랬더니 병원에 있기 때문에 아픈 증상을 잘 알기만 하면 금방 검사하면 제가 내가 뭐가 아픈지를 아니까 약을, 약이 있기 때문에 그냥 약을 먹고 그냥 끝납니다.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은 병원에 있지 않으니까 검사가 빨리 안 되니까 문제지만 저는 검사하면 균이 뭐가 들어가 있는지 딱 아니까 바로 약이 있으니까 먹으면 됩니다. 근데 지금 뭐예요? 약이 없으니까 지금 문제가 되는 거예요. 아마 일 년이나 이 년 뒤에 뭐 이거 코로나 백신 아무것도 아닌 걸로 나와요. 우리나라도 백신도 나오고 또 먹는 백신도 나오고 약도 나오고 다 나올 거예요. 그런데 당장 없으니까 그 하찮게 여기는 독감, 감기 하나가 온 세계를 다 스톱시키는 결과들을 가져왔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이렇게 팔아넘기는 거예요. 우리를. 우리를 그들의 진노 가운데 넘겨버리는 거예요. 아, 그거 정말 바이러스 하나에 이 온 세계가 이렇게 넘어갈 줄 누가 알았겠어요. 그래 그들이 다시는 대적을 당하지 못할 것이다. 하나님이 보호하지 않으면 우리는 이렇게 작은 것 하나도 아무것도 못하는 존재가 된다는 것을 우리는 다시 한번 깨닫고 진노 앞에서, 여호와의 진노 앞에서 우리는 항상 경각하며 우리의 죄악이 결국 하나님의 진노를 가져왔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이 진노가 결국은 재앙으로 우리 가운데 오면서 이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 같고 여호와께서 그들의 맹세한 것 같아서 그들의 괴로움이 심하였더라. 하나님께서 징계하시니까, 진노에서 징계하시니까 괴로움이 심한 일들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게 됩니다. 그런데 십육 절보다는요, 이 뒤에 나오는 말씀이 더 중요한데요. 십팔 절 말씀을 한번 보세요. 어, 십팔 절 보면은 그 십팔 절 뒤에 보십시오. 이는 그들이 대적에게 압박과 괴롭게 함을 받아 슬피 부르짖음으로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시었거늘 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괴로움을 당하니까 사람들이 뭐 하는 거예요? 십육 절에 구원이, 사사들이 구원이 그냥 일어난 게 아니라 왜냐하면이라고 뒤에 나와요. 왜냐하면 그들이 대적에게 압박과 괴로움을 받으니까 슬피 부르짖으면서 여호와께 구하고 회개를 하다 보니까 하나님 어떻게 한 거예요? 사사들을 보내갖고 노략자의 손에서 그들을 구원하신 것입니다.
구원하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정말 구원받는 유일한 길은 회개하는 길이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 죄악의 터널, 이 어두운 터널을 지나가는 유일한 길은 회개라고 하는 기도 외에는 다른 것이 없어요. 마지막으로 이 회개를 통해서 뚫고 나가야 돼요. 근데 이 회개도 정말 우리가 되려고 되는 게 아니라요. 이 재앙받아서 되는 게 아니라 성령님이 우리의 회개의 영을 불어넣어 주셔야 됩니다. 또 하나님 앞에 우리가 불쌍히 여김을 위해서, 그래서 여기 보면 회개라는 말을 안 쓰고요. 슬피 부르짖음으로 말합니다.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 회개의 영을 주셔갖고 회개를 통하여 하나님의 것들을 바라보고 구원을 바라보게 하니까 하나님의 구원의 손이 그에게 임하게 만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세우신 그 구원자들로 세운 사람이 십칠 절에 뭐라고 했어요? 사사들, 사사들. 사사들에게 순종하면 되는데 이것 사람들이 또 순종도 안 해요. 오히려 나중엔 또 다른 신을 따라가며 음행하며 그들에게 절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순종하던 그들의 조상들에게 행하던 길에서 속히 치우쳐갖고 또 행하지 아니하는 일들이, 이런 일들이 벌어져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꾸준히 그들을 위하여 사사를 세우실 때에는 그 사사와 함께 하셨고 그 사사가 사는 놀, 사는 날 동안에는 여호와께서 그 대적의 손에서 구원하는 그런 일들을 끊임없이 하나님께서는 자비를 베풀어 주셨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재앙과 사람들의 회개와 하나님의 구원이 이게 계속적으로 사이클을 이끌면서 진행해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사사기를 보지만 이 사사시대 때는 그나마 사람들이 구원자 때에는 말을 잘 들었다. 문제는 뭐냐면 사사가 죽으면 어떻게 돼요? 그들이 금방 돌이켜갖고 그 조상들보다 어떻게 했다고요? 더욱 타락했다. 더욱 타락했다. 그래서 사사기 사이클이 어떻게 되냐면 점점 더 타락을 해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보면 됩니다. 타락할 때 평화의 기간이 짧아진다고 생각하면 돼요. 맨 처음에는 뭐 이 왼손잡이 사사, 뭐 에훗 그러면 육십 년 정도는 평화로웠더라. 그럼 조금 있다가 나올 때는 이게 연수가 줄어들어요. 나중엔 이 그 뭡니까? 저희 삼손 같은 데 가면은 아예 시간이 없어요. 평화로운 시간. 시간이. 그만큼 입다할 때만 해도 한 팔 년으로 줄어들어요. 연수가. 육십 년이었다가 한 삼십 년이었다가 이십 년이었다가 팔 년이었다가 갑자기 이제 없어요. 사사가 나타나겠는데 평화로운 시기가 없어져 버려요. 이런 식으로 더욱 타락해버리니까 소망이 없어져 버리는 시대로 점점 가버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더욱 타락하여 다른 신을 따라 섬기며 그에게 절하며 그의 행위와 패역한 길을 그치지 아니하더라. 그래서 하나님이 어떻게 했어요? 계속적으로 또 그 다음에 진노하는 거예요. 또 타락하니까 또 진노하고, 진노하여 이 진노하는 이유가 뭡니까? 그들의 조상들에게 명령한 언약을 어기고 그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였습니다.
그 타락의 근원, 하나님의 진노의 근거는 바로 하나님이 명령한 언약들을 어기지 아니하고 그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일어나는 것이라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이 보호 장치를 둬야 될 거 아니에요. 그 장치가 뭐였어요? 여호수아가 죽을 때 남겨놓은 이방민족이었죠. 그 이방민족이 무슨 역할을 한다 그랬어요? 가시 역할을 하고 올무 역할을 한다라고 했는데, 이는 이스라엘이 그 조상에 지킨 것 같이 나 여호와의 도를 지켜 행하지 행하나 하지 아니하나 그들을 시험하려 함이라. 결국은 그 쓴뿌리를 둔 것을 하나님께서 제거하지 않은 것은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나 지키지 않는가 테스트하기 위해서 지속적으로 그것을 준 것을 보게 됩니다. 나는 왜 팔자가 이래? 라고 하면서 그리스도인들이 얘기할 필요는 없어요. 그것이 때로는 우리에게 테스트 기구가 되어서 우리를 경각시키는 도구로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시험을 행할 때 이 나선형적으로 계속 우리가 행하지만 더 악하게 하면 악하게 할수록 하나님의 진노는 더 커지고 하나님 앞에 돌이키면 돌이킬수록 그 진노의 기간은 짧아지는 거죠. 짧아지면서 더 높아지는 단계로 올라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가운데 없어지지 않는 죄악들의 그런 모습들이 계속 반복되지 않도록 더 높은 단계에 올라가갖고 우리가 싸워야 되는데 자꾸만 낮은 단계에서 싸우는 인생이 되지 말아야 됩니다. 높은 단계라는 건 뭡니까? 신앙 하나를 극복하고 그 다음에 더 영적으로 더 앞선 상태에서 더 높은 상태에서 우리가 하나님과 나아가야 되는데, 이거 옛날에 시험 들었던 거 또 시험 들고 또 시험 들고, 이거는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하는 사람들은 발전이 없는 사람이에요. 한번 보세요. 모든 사람들에게 시험이 있습니다. 그런데 시험이 똑같은 시험이 반복이 돼. 이 사람 문제가 참 큰 사람이에요. 성장을 안 하는 사람이에요. 한 시험 당할 때만 되면 맨날 당해. 언제요? 뭔가 은혜 받을 만 되면 미리 자기가 시험 받는 사람들이 있어. 다른 사람들은 은혜 받는데 자기만 시험 받는 사람이 있어. 근데 시시때때로 감기 드는 것처럼 시시때때로 시험만 받는 사람들이 있어. 여러분, 이걸 한 단계씩 올려야 돼요. 올려갖고 하나님의 거룩한 것으로 좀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우리 인생에서는 할 수 없이 이 사이클은 벗어날 수는 없어요. 다만 이 사이클을 하향식이냐 상향식이냐는 우리가 행해야죠. 우리는 죄를 짓기 때문에 항상 실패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의 진노를 받고 재앙을 받고 그러다가 회개하고 구원받고 하는데, 이거는 이 세상에 있는 한 계속 반복될 수밖에 없는 부분들이에요.
그런데 이 사이클을 위쪽으로 올리면서 더 하나님이 높은 신앙의 단계로 가느냐, 아래쪽으로 계속 내려가느냐 하는 것들은 우리가 선택할 부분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약합니다. 부족합니다. 그러나 그것 때문에, 우리 죄의 근원 때문에 우리는 병이 들기도 하고 때로는 이 사람들을 통하여 욕을 먹기도 하고 부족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기서 끝나지 않고 그것을 한 단계 한 단계 올리고, 다윗이 그랬잖아요. 다윗이 이런 부분들을 똑같이 반복을 하고 많은 시험들이 있었지만 이것들을 그래도 한 단계 한 단계 올려갖고 또 앞으로 나아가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모습을 보여주셨잖아요. 여러분, 어떤 사이클을 살기를 원합니까? 상향식입니까? 하향식입니까? 이것은 우리의 인생들을 한번 돌이켜보고 내가 믿음이 연약한 자로 뒤로 물러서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 앞으로 한 단계 한 단계 올라감으로 또 배우고 또 배우고 하여서 하나님의 구원의 높은 수준까지 이룰 수 있는 주님의 자녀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이러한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